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솔트룩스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이 예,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매출액이 삼백육십억 정도, 삼백칠십억인가요? 예, 삼백칠십억 역대 최대 매출을 좀 기록을 했는데, 아, 영업손실이라든지 아니면 단기 순손실도 이 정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 확대가 됐다라고 하는데요. 일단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자회사 플루닛과 미국 법인의 생성 에이아이 서비스 및 뭐 신사업 추진 비용 증가가 되었고, 뭐 하드웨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장비 원가 상승 때문에 손실이 좀 컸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매출액은 역대인데 손실도 역대다. 아, 좀 참 아이러니하죠. 올해 매출의 절반 이상은 거대 언어 모델 사업을 통해서 확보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 이거 작년, 작년이었죠? 예, 작년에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주가를 한번 끌어올렸었던 모습도 있었죠. 자, 그러면서 이제 투자한 연구 개발 비용 회수를 가속해서 흑자 전환 시기를 앞당길 계획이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데, 이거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엔비디아라든지 어마어마하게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고 매일같이 나오고 있어요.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쪽이 지금 시장보다 뭐 여섯 배는 더 커질 것이다, 몇 배는 더 커질 것이다 라면서 계속해서 뭔가 긍정적인 이슈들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뭐 악재로 보이거나 주가가 떨어지거나 지수가 떨어지거나 이런 모습들이 보이지 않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일단은 좀 분위기가 이렇게 긍정적이면 우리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따라갈 필요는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트룩스는 자회사 솔트룩스 이노베이션과 지난해 십일월에 엔에이치엔으로부터 이백오십육억 정도, 지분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겠죠. 인수하면서 자연어 처리 전문 회사 다이퀘스트와 합병을 철회한다라고 최근 공시를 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애초에 다이퀘스트 밑으로 솔트룩스 이노베이션을 흡수 합병하려고 했으나 솔트룩스 이노베이션 일부 사업 부분에 다이퀘스트로 영입 양수 뭐 양도하는 것으로 계획을 변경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다이퀘스트 같은 경우는 자연어 처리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현재 음, 전자상거래 부분 검색이라든지 챗봇 서비스 국내 일 위 기업이다 라고, 어, 조금 언급이 되고 있네요. 이뿐만 아니라 뉴스를 놓고 본다고 했을 때 좀 다양한 뉴스들이 나오기는 했었습니다. 이거는 뭐 아까 전에 봤던 부분이었고, 어, 종속사 플랫폼 등 사업 부분 등 십오억 규모 양수 결정을 했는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다이퀘스트 부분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흐름으로서 계속해서 적자의 흐름이긴 하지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뭔가를 만들어내고 움직이는 거죠. 얘가 적자인 거는 누구나가 다 알고 있는 회사였습니다. 근데 얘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갔던 거는 흑자로 전환이 될까 그런 거 아니죠. 얘네들은 뭐예요? 테마로 움직인 거잖아요. 에이아이라든지 지피티라든지 이런 테마로 움직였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지금 당장의 실적만 놓고 보면은 아쉬운 부분이 더 많기는 하지만, 아, 그렇게 분기보고서라든지 이런 것들이 삼월 달에 조금 나올 거라서, 음, 일단은 살짝, 예, 살짝 신경이 쓰이긴 합니다. 왜냐면 얘가 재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신경이 쓰이는 거죠. 재무가 좋다라고 하면 얘가 뭐 굳이 우리가 생각을, 뭐 신경을 쓸 필요는 없는데, 삼월 달은 일단 좀 조심하는 게 맞는 거겠죠. 뭐 어찌되었던 간에 얘가 지금 여기 라인에서 이런 웨이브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라인은 훅 하고 밀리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에는 다시 한번 움직일 건데, 일단은 이 검은색 선을 연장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올, 이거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렇다라고 하면 얘가 지금 여기까지 밀려 내려고 반등 나오고 저항받고 눌림은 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밀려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반등 나오고 눌림을 받을 때 저점이 높아지는 상태의 흐름이 연출되고 이 고점이 낮아지고 여기를 딱 돌파하는 모습이 연출될 때 뭐가 나온다? 추세의 전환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루즈하긴 하죠. 예, 루즈하긴 하지만 조금 더 끌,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하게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수급의 형태는 없는 것 같죠. 예, 외인 정도의 매수 물량 정도, 매도 물량 정도, 요 정도만 신경을 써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저 허브경제티비는요, 매주 이십오 퍼센트 목표를 달성하고 있고, 이번 주도 당연히 목표 달성을 했죠. 여러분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타고 이렇게 오셔서 무료 종목 신청을 눌러주시면은 다음 주 금요일 날에 내 계좌에 이 숫자가 보일 겁니다. 브이아이피랑 동일한 종목으로 네 개에서 다섯 개 같이 매매를 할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당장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 월요일 날 아침에 들어갈 때 종목 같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 서두르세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편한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